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개념상상 에스엠관의 김종호 선생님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릴 강의는 초등대수 총정리 십이 회 특강입니다. 자, 초등과정을 끝냈는데 기억이 잘 나지 않는 학생들, 혹은 중등과정 들어가기 전에 초등과정을 한 번 더 복습하고 싶은 학생들을 위해서 준비한 강의입니다. 개강 일정을 살펴보면 일월 육일 화요일에서 이월 십이일 목요일까지 총 십이 회로 구성되어 있고요. 화요일, 목요일 아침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세 시간 동안 같이 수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수강 대상은 초등과정을 한번 끝낸 학생들이 초등대수를 마무리 점검하기 위해 듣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혹은 초등 오 학년 이상의 심화과정을 진행하고 있거나 육 학년 이상의 연산을 진행하고 있는 학생이라면 예습으로 들어도 아주 좋은 수업입니다. 자, 전체 파트를 살펴보면요. 배수와 약수부터 혼합계산까지 앞부분은 초등학교 오 학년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육 회 수업이 끝난 후에는 중간 성취도 평가를 통해 피드백을 받게 됩니다. 자, 뒷부분은 육 학년 과정인 비하비율부터 중일 과정인 정비례와 반비례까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중등 과정이 처음인 학생들도 걱정하지 마세요. 비하비율과 연관된 단원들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배울 수 있습니다. 십이 회 수업이 끝난 다음에는 총괄평가를 통해 성취도 점검을 하고 피드백을 받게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점검해보자면 개념을 배우고 예제를 통해서 개념을 적용하는 법을 연습하게 됩니다. 그리고 유형 문제를 통해서 각 유형별 유제들을 풀어보게 되고요. 그다음 연습 문제를 통해 스스로 학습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. 끝으로 성취도 평가를 통해서 학생들이 특강 내용을 잘 배웠는지 점검해보게 되겠습니다. 자, 겨울방학의 특강을 잘 들은 학생들은요, 삼월 달에 기선제압 스텝 원이나 기하 프리에 들어가기 알맞은 과정이 되는데요. 이후에도 이런 과정들을 연속해서 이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